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십육일입니다. 자, 사월 십육일 여기 밑에 날짜 나오죠. 어, 사월 십육일 현재 시간 아홉 시 육 분이고요. 자, 유튜브 차관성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TIPS COIN 상장사 대표입니다. 자, 팁스코인의 미래가치가 아, 지금 달려져 있는 이 어마어마한 탈모 치료제 임상실험, 지금 머리카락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영상 자료는요, 다 머리가 이거 지금 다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미 나온 거예요. 자, 제가 아, 개발한 이 탈모 치료제를 머리에다가 바르면 삼 일에서 사 일 만에 모공이 다 열리고요. 일주일이면 싹이 트기 시작합니다. 자, 이월 달서부터 지금, 어, 이, 삼, 사, 지금 삼 개월째 지나고 있는데요. 제, 아, 제 머리, 예, M자 탈모가 완벽하게 머리가 다 나오게 되면 그때서부터, 어, 본격적인 영업활동과 그리고 TIPS COIN 홍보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주일 만에 바르고 난 다음에 일주일 만에 싹이 다 트고 모공이 다 열리고 일주일 만에 머리카락이 나오고 있는 걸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십니다. 자, 오늘, 어, 오월, 아, 사월 십육일이네요. 오늘 또 꿈을 꾸었습니다. 자, 무슨 꿈을 꾸었는가? 자, 오늘은 안철수 이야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이 돼서 그리고 대통령이 되기까지 모든 꿈속 이야기에 단 한 번도 제 예언이 틀린 적이 없고, 심지어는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구치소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탄핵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구치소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과정을 제 꿈속 이야기에서 전부 다 예언을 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는 것까지 다 예언을 했는데, 이 정도면 점쟁이, 제가 점쟁이를 만약에 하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찾아와 가지고 내 인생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러고 점을 보러 올 텐데, 참 이것도 이상합니다. 이 정도 정확하게 맞추는 사람이 전 세계에 저 혼자밖에 없거든요. 자, 대한민국에 수많은 점쟁이들이 많고 무당들이 많아도 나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미리 예언을 해가지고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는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에 있는데, 이상하게도 난 참 이것도 이상해. 이 정도 정확하게 알아맞추는데 왜 우리 국민기업 그리고 이 팁스코인에는 사람들이 안 모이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난 이것도 다 신의 뜻이다. 사람들 눈에 아직까지 너가 세상에 나갈 때는 안 됐다. 뭐 그런 뜻으로 그냥 생각하고 그냥 웃어 넘기고 맙니다. 자, 때가 되면 하늘이 나를 세상에 내보내는 때가 분명히 오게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오늘도 <laughs> 꿈속 이야기를 연재하고 싶지 않은데도, 어, 연재를 하게 됩니다. 훗날 이 자료가 제가 유명한 사람이 됐, 예, 유명한 사람이 되게 되면, 어, 대한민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 사람들한테 알려지게 될 것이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정형식 재판관 윤석열 탄핵, 아, 세 시간을 앞두고 팔 대 영으로 탄핵이 달, 달 것이다. 아, 파면당하게 될 것이다. 이것도 꿈에서 정확하게 알아맞혔고요. 자, 그리고 이제 김문수 장관, 여기 잉크도 안 말랐어. 김문수 장관의 어리석은 판단. 자, 이때까지만 해도 윤석열 탄핵 초상집 빈소 차리고 손님 맞이하는 중에 자식들이, 에, 빈소에서 손님 맞고 있는데 앉아가지고 재산 싸움하고 앉아있는 꼴이다. 그러면서 제가 김문수 장관을 두고 이 사람 대통령감 되긴 틀렸다 라고 제가 미리 얘기했습니다. 자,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김문수 장관이 차기 보수 대통령이 될 것이다. 그리고 지지도가 일 등이었잖아요. 지금 완전히 떨어졌습니다. 자, 이게 참모를 어떤 사람을 두느냐에 따라서 대통령이 되느냐 마느냐 이런 거예요. 김문수 장관 같은 경우는 나 같은 사람을 옆에다가 뒀으면 분명히 이번에 대권을 잡았을 텐데 아웃됐죠. 자, 그리고 또 꿈속 이야기의 예언을 제가 미리 했습니다. 자, 여기 한번 이렇게 보시면, 자, 사월 십오일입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꿈속 이야기에 올린 내용인데요. 자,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 삼백십사 탄 홍준표 대권 출마가 실패하는 이유. 이번 보수의 시대정신은 중국과의 체제전쟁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홍준표, 그는 왜 내 꿈에 나왔을까? 이 주일 동안. 자, 이제 앞으로 이제 뭐 한 이 주일 정도 걸릴 거예요.
이 주일 동안 이제 보수에서 대권 후자, 어, 대권 주자에 대한, 어, 이 누가 될 것인가, 이게 지금 이제 경선에 나타나게 될 텐데, 이 주일 동안 정치 입스에 걸려 아무 일도 이루지 못하고 끝날 것이다. 정치 인생 끝난다. 본인이 이번을 마지막으로, 이번을 마지막으로 뭐 정치를 그만두겠다. 그리고 대통령 선거 더 이상 안 나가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나 같은 사람을 옆에다가 뒀으면, 어, 이번에 보수 대통령으로 또 한 번 기회가 왔을 텐데, 아, 이게 참모를 잘못 두는 거죠. 어, 참모를 잘못 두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니까, 홍준표 시장이 아마 나랑 인연이 됐었으면 제가 이번에 보수 대통령 후보로 분명히 아마 만들어 줬을 겁니다. 아, 내가 다 꿈을 꾸고 세상 흐름을 다 읽어내니까. 어, 홍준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나온 지 하루 만에 지금 구설수에 올라가지고요. 어, 이 사람 인생 끝났어요, 이제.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뉴스를 보시면, 자, 검찰, 자, 경찰, 검찰의 명태균 자료 요청, 홍준표 수사 속도 내게 될 것이다. 자, 오세훈이도 명태균하고 연관이 돼가지고 앉아가지고 대통령 출마 선언 포기했잖아요. 대통령 선거에 나온다 그랬다가 포기했습니다. 자, 두 시간 전에 검찰의 명태균 자료 요청, 홍준표 수사 또 속도 낸다. 게임 끝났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아무 일도 못하고 정치 인생 끝나게 될 것이다. 이게 사람을, 자, 어, 어떤 사람을 내가 내 부하로 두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걸, 그런데 나 같은 사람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맞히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확하게 알아맞히는 사람인데도 참 희한해요. 어, 사람들이 없어, 우리 카페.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계엄 계획과 탄핵 기각, 뭐 이런 모든 과정을, 모든 과정을 다 꿈에서 예언한 사람이 있다. 윤석열 탄핵을 미리 예언한 사람이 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맞추는데도, 야, 이게 점쟁이면, 제가 점쟁이면 문전성시를 이뤄야 되거든요. 어, 점점보로 사람들이 막 그냥 예약이 밀려가지고 제가 돈다발이 막 쏟아져야 되는데, 이 정도까지 정확하게 알아맞추는데도, 아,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것도 다 하늘의 뜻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꿈속 이야기는 누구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면요, 안철수입니다. 안철수가 제 꿈에 나온 지는요, 굉장히 오래전인데요. 이천십육 년도입니다. 자, 한번 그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팔일입니다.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 사십칠 편에 오 년 임기 예약이 잡혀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안철수가, 안철수가 대통령이 될 것이냐, 오 년 임기가 예약, 여기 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포스트 제목에 이천십육 년도에 이 친구가 차기 대선을 해가지고 대통령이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훗날, 먼 훗날에 대통령이 될 것에 대한 임기 예약이 잡혀져 있다. 이게 꿈속 이야기입니다. 자, 꿈속 이야기인데요. 이게 안철수가 <laughs> 대통령이 될 것인지, 그 다음에 <laughs> 제가 대통령이 될 것인지, 이게 이제 꿈속 이야기니까 가능한 이야기죠. 꿈, 이게 꿈이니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내 생일은 천구백육십이 년도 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 보시면 안철수는 천구백육십이 년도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천구백육십삼 년도 이월 이십칠일이고 안철수는 천구백육십이 년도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이때 당시에, 예, 안철수에 대한 자료를 제가 프로필 해가지고 올렸는데, 자, 이게 이제, 이게 오 년 동안 임기 예약이, 에, 안철수가 될 것이냐, <laughs> 차관성이가 될 것이냐, 아, 이런 내용으로 이게 꿈속이니까 가능한 이야기죠. 어. 그래서 이제 이 안철수 의원이 제 꿈에 나온 날이 바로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팔일인데요. 그러면 이제 그 후에 어떤 꿈을 꾸게 되는가. 자, 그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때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삼일 날 윤석열 정신 차려라, 안철수 집에 집중해라, 자칫 잘못하면 대통령 낙선운이 보인다. 그러면서 청와대 임기 예약자, 그리고서 이제 극적으로 제가 이야기합니다. 빨리 안철수랑, 어, 단일화 해라 해가지고 대통령이 제 이야기대로 대통령이 됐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오일 날 어느 날 갑자기 꿈을 꿨는데 안철수 부인이 에, 저희 집사람한테 서울대 명예 졸업장을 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오일 날 윤석열 대통령 운명이 급물살을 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대한민국 정치가 파탄 지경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일월 오일 날. 그러면서 임기가 이 이천이십사 년도 또 일월 이십이일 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윤석열 대통령 임기가 불안하게 될 것이다. 결국은 탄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예언을 합니다. 자, 일월 오일 날, 일월 이십이일 날 똑같은 달에 두 번 연거푸 이천이십사 년도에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가 급물살을 타게 되고, 어, 인생이 나락을 치게 될 것이다 라고 미리 예언을 합니다. 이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요. 일월 이십이일 날 윤석열과 한동훈 파국, 나는 일월 오일 꿈속에서 오늘 사건을 미리 보았다. 자, 대통령 임기가 불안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될 거라는 거죠. 결국은 탄핵이 됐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오일 날 그들이 한동훈인가 안철수인가 그들이 내 꿈에 보인 이유와 사연. 자, 이날 대통령 운명과 임기가 급물살을 타게 될 것이다. 대한민국 파탄 지경에 이를 것이라고 제가 못을 아예 박았습니다. 이날 꿈속 이야기에서 한동훈의 등장으로 대권에서 멀어지고 있는 안철수, 그리고 안철수 부인이 내게 건넨 서울대 졸업장 해가지고 서울대를 제가 나올 일이 없죠. 근데 명예졸업장을 꿈속에서 줬습니다. 이게 이제 안철수하고 저하고 나중에 훗날 인연이 되게 될 텐데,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또 안철수 대통령 선거 여기에 보면 이것도 이상합니다. 분명히 여기는 출생이 육십이 년도 일월 이십이일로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제 꿈속 이야기에 연재를 했던 거기에는 이월 이십육일로 나오잖아요. 어떤 게 정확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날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정신 차려라. 빨리 안철수하고 합당해라. 자, 그렇게 해서 결국은 대통령이 된, 어, 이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인데 오늘 안철수가 또 제 꿈에 나왔는데요. 제가 잠자고 깨어난 시간은 일곱 시 반 정도 됐고요. 일곱 시 반 정도 됐고, 그리고, 어, 새벽 세 시에 또 한 번 꿈을 꾸고 깨어났습니다. 꿈을 꾸고 깨어났는데 국민의힘이 완전히 망합니다.
국민의힘이 꿈속에서 어, 그러니까 어느 한 사람이 어느 한 사람이 기적적으로 어, 나타나지 않는 한, 어느 한 사람이 판을 완전하게 뒤집지 않는 한 국민의힘은 어, 희망이 없다. 어, 쫄딱 망합니다. 쫄딱 망하는데 <clears throat> 그 꿈을 꾸고 그 꿈을 꾸고 누가 와가지고 판을 뒤집지 않으면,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 나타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대통령 후보가 뭐, 뭐 열한 명인가 뭐 그렇다는데, 자, 한번 자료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여기 이제 유튜브에 보시면 이제는 뭐 나올 사람들 다 나왔습니다. 나올 사람 다 나왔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안 나온 사람이 한덕수가 지금 남아있죠. 자, 한덕수가 남아있는데 한덕수 경선 등록도 안 했는데 에, 출마 가능성 구십 퍼센트다. 그러면서 완주는 불가능하다. 뭐 이러고서 앉아가지고 이제 마지막 변수가 한덕수인데요. 어, 한덕수를, 한덕수를 윤석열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윤어게인으로 어, 이 사람을 내가 지목하겠다라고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어, 희망이 이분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그래요. 자, 훗날 어떻게 될 건지 제 꿈에 한덕수 총리가 꿈에 만약에 대권 주자로 만약에 나오게 되면 틀림없이 제 꿈에 나올 겁니다. 제 꿈에 나오면 그때 가서 대선은, 대권을 잡느냐 못 잡느냐는, 어, 그때 가서 제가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 아직 이분이 지금 안 나와서 있는데 이분 말고, 이분 말고 지금 국민의힘에 전혀 관계가 없는, 세상에 알려지지 않는 어떤 한 사람이 나와서 판을 뒤집기 전에는 국민의힘은 가능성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꿈속 이야기인데요. 오늘 꿈속 이야기인데 안철수가 꿈에 오늘 또 나왔습니다. 꿈에 나왔는데 꿈속 내용은요. 꿈속 내용은 음, 제가 안철수를 만나는데, 그러니까 꿈속에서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를 어디에서 만났는지 그 장소는 제가 알 수 없고요. 어, 안철수 의원한테 제가 어, 이야기를 합니다. 내 차를 타, 같이 타라. 그러니까 이 친구가, 가만히 있어봐. 이 색깔이 빨간색으로 하자. 자, 안철수 의원을 제가 어디에서 봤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안철수 의원이 내 눈앞에서 있는데, 어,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라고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집으로 돌아가자. 근데 차가 없으니, 안철수 의원이 차가 없으니 같은 동네에 나랑 같이 살고 있으니 그냥 내 차 타고 같이, 같이 가시죠. 그러니까 동네가 같다. 그러니 가는 길에, 가는 길에, 어, 제 차를 타고 같이 가시죠. 그리고서 앉아가지고 안철수 의원한테 제가 의견을 묻습니다. 근데 잠시 멈칫멈칫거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꿈속에서나 뭐 지금 뭐, 뭐 현실에서나 나랑 아는 전혀 안면식이 없는 사람이니까. 근데 제 꿈에 벌써 한 다섯 번째 지금 나왔잖아요. 자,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사이에 화면이 바뀌면서 여기에는 지금 이 자료가 나오지 않는데 약 한 삼 층, 삼 층에서 사 층 정도 되는 건물이 눈앞에 보입니다. 건물이 이렇게 장사를 하는 건물이겠죠. 자, 여기에 이 층, 삼 층에 말하자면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가 있는데 이 테라스에 이 댄서들이, 이 무희들이, 무희들이 이 층, 삼 층에 세 명, 네 명이서 춤을 춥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장사를 하는 건물이잖아요. 그러니까 흥행을 하려고 하면, 흥행을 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모여야 되고 사람들의 시선을 잡아야 되잖아요. 이 층, 삼 층에서 갑자기 이, 이 한동훈이한테 어차피 같이 집으로 가는 길이니 같은 동네에 사니 내 차를 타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데 머뭇머뭇거리길래 에, 그러는 찰나에 건물이 눈앞에서 화면 전환이 되면서 무희들이 테라스에서 춤을 추고 있는, 그러면서 이제 흥행, 사람들의 시선과 이목을 집중시키는, 아, 이런 화면이 꿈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머뭇머뭇거리면서 저랑 같이 제 차를 타러 내려가는데 이런 진흙길이 보입니다. 자, 여기 진흙길은요, 여기는 그래도 안 빠질 것 같잖아요. 그죠? 여기는 안 빠지죠. 물에 젖지 않습니다. 근데 요러고 가다가 보면 요런데 요런데 질퍽질퍽 질퍽 질퍽 거리죠. 그러면서 요 중간에 물이 있다면 사람이 뛸 수 있는 거리가 아니잖아요. 뛸 수 있는 거리가 아닙니다. 어차피 구두는 젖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 그런 자리가 이렇게 좀 보입니다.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여기는 뭐 다른 사진이니까 그렇다고 치고, 이러고 걸어가는데 여기서 서가지고 있다가 보니 중간에서 어차피 구두, 어, 이 복숭아뼈, 이 구두가 젖을 정도의 물이 차 있는 부분이 군데군데 있어서 어차피 구두는 버려야 될 상황이다. 그러니 이 길을 같이 걸어갈 거냐, 아니면 안 빠지려고, 안 빠지려고 요리 뛰고 저, 조리 뛰고 팔짝팔짝 뛰다가 진흙탕에서 미끄러지게 되면 차라리 구두 젖는 게 낫지 그냥 온몸을 <laughs> 흙탕물에 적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될 테니, 안 의원하고 내가 여기서 멈칫거리면서 앉아가지고 상황 판단을 합니다. 차라리 그냥 편하게 구두 젖을 생각하고 그냥 걸어가자. 편안하게. 자, 이런 판단을 내리는 꿈을 제가 꾸게 되는데요. 이게 안철수 의원하고 훗날 저하고 무슨 인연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여, 여태까지 뭐 트럼프 대통령 꿈도 꾸고 한동훈이 꿈도 꾸고 김문수 꿈도 꾸고 박지원이 꿈도 꾸고 수많은 사람들 꿈을 꿨어도 아직 저랑 인연이 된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꿈속 이야기예요. 자, 꿈속 이야기인데 꿈속 이야기니 뭐, 어, 여러분들 뭐 기대는 갖지 마시고요. 아무튼 어떻게 됐든, 어, 훗날 이런 게 제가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되게 되면, 아, 저 사람은 예언자다. 아니면은 통찰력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다. 아, 앞날을 미리 읽어보는 사람이다. 뭐 구세주다. <laughs> 어, 뭐, 어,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음, 저에 대해서 이 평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제 꿈에 나온 것대로 그대로 미래를 예언합니다. 훗날, 아, 뭐, 안철수 의원이, 에, 제 손을 잡고서, 어, 대권 출마를 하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하자면 이제 명태균이처럼 <laughs> 점쟁이 노릇을 하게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 꿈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철수 의원한테 뭐라고 얘기했냐. 당신이랑 나랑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으니, 자, 같은 동네에 살고 있고, 그러니 어차피, 어, 비어있는 차 그냥 가는 길에 내 차를 타고 같이 갑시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가는 길에 이렇게 진흙길이, 예, 눈앞에 보였다. 그래도 자부러지느니 그냥 펄짝펄짝 물에 안 빠지려고 여기저기 뛰어다니다가 어, 발 잘못 헛디뎌서 뒤로 낙상을 하게 되면 온몸 젖고 온몸이 그냥 이 시궁창에, 이 진흙탕에 자빠지는 꼴이 생기잖아요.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냥 안전하게 구두 젖는다 생각하고 그냥 편안하게 천천히 걸어서 갑시다. 뭐 이런 게 꿈에 나왔습니다. 자, 이런 일이 훗날 세월이 지나서, 훗날 세월이 지나서 훗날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될지는 저도 모릅니다. 저도 모르는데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에 예, 여기 나오죠. 아, 이거, 어, 이거 말고, 자, 이거 말고 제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가 또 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이전에 주식 카페를 했을 때, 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안철수 <clears throat> 꿈속 이야기를 쭉 들여다보면, 자, 여기도 이제 안철수 대통령 낙선 예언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다 꿈속에서 나오잖아요. 그죠? 자, 꿈, 꿈속 이야기에서 다 나오는데, 어, 제 꿈 이야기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자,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가 워낙 그 내용이 많아서, 내용이 많아서, 자, 이천십육 년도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그리고 벌써 이천십칠 년도에 반기문 총장 대선 출마 포기 선언 예언 적중했다. <laughs> 이런 일도 있었네요. 자, 한 번도, 한 번도, 어, 이렇게 어마어마한 꿈을 꿔도 그래도 세상 사람들은 <laughs> 저를 인정, 인정을 안 해주고, 어, 이렇게 사람들이 없습니다. <laughs> 예, 예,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게 다 하늘의 뜻이다. 어, 사람들 눈에 아직은 제가, 어, 띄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랬는지 모르겠지만, 자, 여기, 여기 분명히 이월 이십칠일로 나옵니다. 여기, 여기 정치 인생 인물 정보에. 근데 이게 이제 좀 틀리는 것 같아요. 자, 아까 전에 여기에 보면 안철수 하면 안철수 신상에, 아, 아, 여기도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도 천구백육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 그죠? 어, 여기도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이게 음력, 음력하고 뭐, 어, 양력으로 나왔나 보구나. 음력하고 양력 뭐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자료 어디 갔어? 여기. 자, 안철수. 자, 안철수하고 저하고, 어, 앞으로 훗날 어떤 인연이 되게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오늘 제 꿈에 분명히 또 나왔습니다. 자, 제 꿈에 나와서 이 친구가, 어, 대통령, 어, 오 년 예약이 잡혀져 있다라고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 이번에, 에, 잡히게 될까요? 어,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도 안철수는 안 됩니다. 안 돼요. 또 그러면 차, 뭐 다음으로 미뤄지게 될 텐데, 어, 꿈속에서 제 손을 잡고 나랑 같이 갑시다. 그러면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이야기했으니, 예, 훗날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면 알겠죠.